안녕하세요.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를 도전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 주식 투자자 개포동개미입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나노메딕스를 국일제지와 비교를 하면서 함께 말씀을 드리고 또 필룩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의 채널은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식 잔고를 계속해서 어, 공개를 하면서 저의 매매 일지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또 지금 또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도 앞으로 어, 저와 이제 함께 하신다는 차원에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주식 잔고를 아, 더 얼마나 깨졌을지 저도 참 어, 요즘은 계속 하루하루 한시, 어, 한숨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공개를 하자면, 네, 당연히 어제에 비해서 더 마이너스 하락폭이 커졌습니다. 어, 전체 계좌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종목별로는 필룩스가 참 몇, 어, 지난주인가, 뭐 이틀, 어, 이틀, 이 거래일 전에 플러스 되어 있던 거를 팔지 않았는데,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를 참 팔지 않으니까 정말 최악의 경우의 수대로 계속, 어, 눌리고 있는 상태가 지속되고 있어서 필룩스도 뭐 이렇고, 나노메딕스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물을 탔지만, 음, 일단 더 하락폭이 더 커져서 반올림을 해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아주 처참한 수익률을 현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뭐 그야말로, 어, 저처럼 하락폭이 너무 심하신 분들은 뭐 손절 시기를 지났다 라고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하락폭이 좀 적으신 분들은 이미 손절하고 나가셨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계속해서 좀 째려보고 계셨던 분들은, 타실 분들은 뭐 오늘까지 해서 많이 타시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어, 저는 뭐 <clears throat> 보셨다시피 굉장히 크게 물려있는 사람으로서 그래도 뭐 크게 뭐 낙담하지 않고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을 같이 분석을 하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뭐 예측도 예측이지만 오늘 일단 드리, 어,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제목처럼 드디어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케이비 창구하고 삼성증권 창구하고 세력 간의 싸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것 때문에 더 삼성을 죽여버리기 위해서 더 하락폭을 심하게, 그것도 급하게 뭐 좀 완만하게 반토막 내고 반토막 내고 이러던 종목이 더 완전 오르, 오르자마자 바로 내리 꽂아버리는 이 상한가 가기 전 근처 가격까지 다 그냥 내려와 버렸는데, 어, 뭐 어쨌든 삼성 창구가 완벽하게 이제 손절하고 나간 것 같은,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계속해서 거래원 기준으로 해서 보고 있는데, 순매수 순위에서 보면, 어, 케이비증권은 계속해서, 어, 지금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고, 또 이, 이게 이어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버린 창구도 있을 텐데, 뭐 기법으로 보이는 이 엔에이치투자증권도 야금야금 계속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 또 이 케이비증권에서는 아무래도 이 삼성증권, 어, 며칠 전에 뜬금없이 쭉 가져갔는데 다 그냥 버려버리고 지금 또 나간 상태. 또 기존에 상한가 쳤을 때도 보면, 보면은 뭐 완벽하게 이제 다 털어버리고 하면은 또 올라가고 뭐 이런 현상이 있었는데, 어쨌든 지금 뭐 손절을 하고 다 나가버린 것 같습니다. 삼성증권 측에서 오늘 시간상으로 조회를 계속하면서 좀 따라가서 지켜봤었는데, 두 시 오 분인가 처음 투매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뭐 십몇 분, 삼십몇 분 계속해서 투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천 원을 깨고 나, 내려오고 몇백 원 내리면 케이비증권에서 그거 다, 다 받아가지고 말아 올리고 구천 원 수준으로 말아 올리고 또 내리면 또 말아 올리고, 이게 여러 차례 두 시 넘어서부터 계속해서, 어, 일어났던 현상이고요. 이걸 보면서 아, 드디어 삼성증권이 지지를 치고 손절하고 나가는구나. 어찌됐든 뭐 세력, 어, 이게 물론, 어, 자전거래를 통해서 뭐 물량을 이동하는 뭐 그런 현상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어찌되었건 의심을 하고 있었던 이 삼성증권 창구에서 손절을 하고 뭐 완전히 나갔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어, 거래량으로 봐도 이 완전히 차트 깨부시고 내려갔을 때도 거래량이 완전히 많이 줄어들었고, 바로 이제 거래량 실으면서 상한가 찍었고요. 또 이번에도, 어, 계속해서 하락폭이 엄청나게 심하긴 하지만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지금 내려왔는데, 그래도 어쨌든 거래량이 줄면서 큰 폭의 하락이 이미 나왔고, 또 삼성 창구도 나갔고, 그래서, 어, 당장 내일 아니면은 이번 주 금요일 십오일부터는 조금 또, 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최악의 상황도 생각을 안 할 수 없기 때문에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어, 대체로 보면 저가 오월 이제 국일제지 시작했을 때랑 비슷하게 얘네도 출발을 했으니까 패턴이, 어, 두 배 올리고 긴, 어, 저기 기간 동안 반토막을 내고, 또 두 배 올리고 반토막을 내고, 또 두 배 올리고 어, 아직 반토막은 아니지만 어쨌든 굉장히 빠르게 좀 차이가 있다면 기간을 완만하게 올려놓고 내려가고 급하게 올리고 완만하게 뭐, 뭐 이것도 뭐 꼭 완만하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전형적으로 계단식 하루, 어, 하락을 하면서 가두리를 해가지고 다 물리게끔 만드는 굉장히 악랄한 주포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도 지금 어쨌든 요때는 초반이라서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변동성을 주면서 어, 출렁거림이 있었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평선이 지금 정배열 상태를 모-, 어, 유지를 하고 있고 큰 추세에서 봤었을 때에는 그래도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 참 저처럼 이렇게, 어, 꼭대기에서 물린 사람 입장으로서는 참 한숨밖에 안 나올 수도 있겠, 있긴 하겠지만 큰 그림에서 보면 완전히 지금 끝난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월봉으로 보면은 갭은 뭐 이 정도 하면 메꿀 만큼 메꿨다. 요때의 물량도 있, 있긴 하겠지만 또 거래량이 지금 월봉 기준으로 했을 때 엄청나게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뭐 길게 보자면, 어, 당장 다음 주까지 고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빨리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당장 내일이나 금요일부터 또 다시 급등을 할 수도 있겠지만 좀 길게 정말 최악의 경우에까지 놓고 본다면 어, 저는 십일월 말까지 더더욱 하락을 맛을 보면서 계좌가 아주 그냥 더 처참하게 깨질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패턴을 봤었을 때에는 지금 만 삼천이백 원의 반토막 수준보다 조금 위로 계산을 해야 되니까 한 칠천사백 원, 칠천육백 원 정도를 찍어야 그때서부터 또 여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만 오천 원까지 올려주는 그런 거를 물론 이제 그때쯤에는 또 새로운, 어, 호재 뉴스를 뿌리고, 어, 개미들이 달라붙으면서 주가를 올려, 올리겠죠. 지금까지처럼. 어, 저는 이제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당장, 어, 이번 주, 어, 뭐 금요일부터는 조금 안심을 하면서 지켜볼 수 있을지는 뭐 지금 이 화요일밖에 안 된 상황에서는 장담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최악의 경우는 이렇고 조금 나아진 점은 기대할 수 있는 점은, 어, 지금 육십일 선을 아직 깨지 않았고 바로 전 단계에서도 육십일 선을 터치만 하고 올렸죠. 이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까지 해서 또 올렸, 어, 어, 충분히 하락을 하면서 삼성 창구를 나가게 했으면 당장 내일이나 늦어도 금요일부터는 다시 만 원에서 만 천 원 정도를 안착을 시켜줘야 이평선 관리하는 측면에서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이미 이렇게 물린 사람 입장에서 어, 뭐 마냥 희망 고문일 수 있어서 뭐 더 이상의 뭐 확신에 찬 뭐 예상이나 이런 걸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일제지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작전의 시작을 했으면, 어, 저는 그냥 막연하지만 국일제지의 일단 종착역은 만 원이 목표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열 배죠, 열 배. 천 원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근데 이렇게 정말 피뢰침을 미친 듯이 찍어가면서 하지만 이평선이 이제는 딱 상승 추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국일제지는 이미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국일제지가 이렇게 먼저 출발을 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무리 뭐, 뭐 꼬리가 길고 뭐하고 해도 전체적으로는 지금 계속 우상향을 유지를 하고 있는 거고, 월봉은 정말 무서운 상황이긴 하지만 이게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어찌됐든 오월, 오일선을 깬 적이 한 번도 없는 굉장히 완벽한 작전이 아직도 진행 중인 상황이고, 국일제지가 이렇게 일단 상승 추세 탔고, 또 십일월 이십일, 이십일일 나노, 어, 나노메딕스랑 국일제지랑 엘지전자까지인가 이제 그, 어, 미국 그래핀 박람회 참석하고, 또 뭐 짐 로저스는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이십사일 날 뭐 한국 부산에 와서 하고 해서 십일월 말에는 어, 이제 호재거리가 뭐라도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 어, 이, 인 것 같다라고 계속 느낌을 가지고는 있지만, 어쨌든 지금 굉장히 제 계좌가 처참한 상황이라 뭐 버티더라도 다음 주까지만 더 처참하게 깨지는 모습을 보여, 어, 어, 뭐 구경을 하면, 어, 늦어도 뭐 십이월 달에는 다시 계좌가 플러스로 돌아서지 않을까, 이렇게 좀, 어, 최대한, 어, 넉넉한 마음가짐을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어, 그 다음에 이제 필룩스에 대한 얘기를 잠깐 또 드리자면, 필룩스를 아직까지 저처럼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어, 필룩스를 뭐 이때 지금 물려서 뭐 이렇게 큰데도 불구하고 이때 매수를 했던 이유는 제가 전에 한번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만약에 또 다음번 급등세에서 만 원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제 스스로 판단했을 때 나 이번에는 만약에 그렇게 되면 추격 매수를 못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물려도 먼저 탄다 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탄 거였는데, 뭐 이거 역시도 지금 뭐 물려있으니까 크게 할 말은 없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저뿐만이 아니라 누구나 다 생각을 할 수 있는 눌림목인 이 이십일선, 여기를 이제, 아, 여기 터치하면 사야지, 이 대기 물량이 되게 많을 텐데, 과연 이번에도 세력이 이렇게 다 태워줄지, 아니면 당연히 이때는 뭐 말도 안 되니까 지금 필룩스가 신용 비율이 굉장히 마-, 어, 높은 게 걱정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렇게까지 눌-, 눌린 상태에서 또 너무 질질 끌면 이건 작전 실패나 혹은 오히려 더 신용이 더 달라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역으로 이때 닿을 듯 하면서 급등을 시켜버리면서 신용을 털게 만드는 방법도 있긴 하거든요. 어, 저는 이제 그거를 기대를 하고 있는 것이고, 좀 이런 식으로 필룩스가 좀 굉장히, 어, 저의 계좌를 회복을 시켜주고 있는 동안에 그러면서 좀 버티다 보면 나노메딕스도 또 돌아서고 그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것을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면서 버텨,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어, 지금 뭐 나노메딕스도 그렇고 지금, 어, 일단은 오늘까지는 수급이 시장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뭐 게임주도 있었고, 어, 아시아나 항공에 대한 매각 같은 것도 있었고, 그리고 또 바이오 대형 종목들에 대한 조정도 있었고 하면서 굉장히 지금 분산, 뭐 당연히 실적 시즌이니까 매수세가 많이 분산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일부러 이렇게 급등주의 주포들이 당연히 올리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고 있는 상태인 거고요. 일단 뭐 오늘로써 아시아나 이벤트도 끝났고, 그 다음에 정치 테마주도 일단 오늘 급하, 급격하게 조정이 나왔으니까 또 개미들이 아시아나도 그렇고 정치 테마주들도 그렇고 많이 상당 부분 빠져나가서 거기에 또 갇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세력의 입장으로서는 당장 내일이나 뭐 한 금요일 정도에 좀 어느 정도 급등 출발을 시켜도 무리가 없는 타이밍이 아닐까라는 좀 생각을 계속 해보고 있습니다. 만, 어, 뭐, 이 시장에서 돈의 쏠림 현상이 좀 확실하게 유지가 되어야 주가가, 어, 좀 상승 흐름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 어, 있을 수가 있고, 만약에 지금 나노메딕스 같은 경우에 여기서 그냥 뭐 거래량 실린 투매가 한번 더 막 심하게 또 한번 내려 꽂아버리면 이거는 완벽하게 작전 안 하겠다라는 얘기, 작전 정말 완벽한 작전 실패라고, 어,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재료가 크고 재료가 진행 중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폭이 이렇게 큰다 하더라도 정말 저도 이제 정말 이렇게까지 물려본 거는 너무나 오랜만이라서 참 할 말이 없긴 한데, 그래도 먼 훗날에 지금 영상을 보면서 아, 참 이때 뭐 반성을 하면서 봐야겠지만 이렇게 고생을 한 적도 있었구나 라고 좀, 어, 웃으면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어, 이 두 종목에 대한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는 걸로 하고요. 또, 어, 내일, 어, 장이 열리면 지금 나노메딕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또 하락 추세에서 십자 도지가 나왔으니까 내일은 또 좀 상승이 올 확률이, 어, 조금 더 높은 상태로 마감이 되었는데, 어, 저보다 더 크게 물리신 분들이 거의 적으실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오늘 입성하신 분들은 음, 그래도 축하를 미리 드려도 될 것 같고, 저보다 하락폭이 좀 적으신 분들도 뭐 제 계좌 상태를 보면서 뭐 기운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점점 더 댓글 등을 통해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도 너무나 한 분 한 분께 감사를 드리고 있고, 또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제 생각에 동의가, 동의를 하시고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